레넥톤, 네 학생 이제 끝이다.
뭐? 무빙 왜 이렇게 잘하는데. 마순팔 있을 때만 Q 좀 씁시다.
항복은 약자들의 단어다.
레넥톤 상대로 mana랑 피관리 잘해야 해요. 심지어 레넥 앨리스라면.
해보시지.
아래쪽인가? bottom 쪽인 것 같기도 하고. bottom이 지금 우리 bottom이 라인 밀어놔가지고. 아, 더블 눌렀는데.
퍼스트 블러드.
아씨, 개억울.
모든 발걸음에 포효하라.
어? 아니, 님이 그쪽으로 빠지시면 어떡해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초월체든 군주든 괴물이든 다 똑같은 것들이지.
아, 앨리스도 top 뛰고 있을 것 같은데. 일단 정글이 지금 조금 아쉽네.
내가 놈들을 몰아내지.
아까 진짜 안 버렸으면 했는데.
혼자서라도 말이야. 죽는 그 순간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안되네. 곡괭이라서 너무 세다, 야.
자만심보다 끔찍한 죄는 없다.
돈 차이가 1100원 정도 차이가 나네? 많이 난다, 돈. 라인 계속 여기 유지하고 노플이니까 기회 잡아보려면 잡아볼 수 있긴 하거든요. 납치로.
간수가 전사가 돼야 할 때도 있지.
언제나 크산테에겐 기회가 있으니까 잘 잡아봅시다, 기회를.
계속 라인 유지하고 꿀열매 먹고 아마 돌아올 건데 분노도 다 채워져 있겠다. 열매라서.
사막이 내 스승이었지.
제압되었습니다.
이런 식으로요.
인간의 손에 쓰러졌구나.
결국에는 기회를 잡을 수 있어. 상태라서.
넌 여기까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래 레넥톤 대 크산테가 한 번 죽으면은 사실 산테가 유리해지는 매치업이라.
이게 내 전투 방식이다.
심리전 다 이기지 나는. 어? 너 스킬 없잖아 이 자식아.
학살 중입니다.
또 다른 사냥이 시작됐지.
까비 뭐 안되네? 뭐야. 분노가 50이 안됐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독수리처럼 타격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크산테는 저지불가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니 그라가스야?
우리가 나눈 경험에 감사함을 느끼고 나만의 길을 걸을 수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하지. 발버둥 쳐보아라.
납치 한번 하고 싶은데 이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늘 가야죠. 이제 방금 샤워해가지고.
누구나 무기를
이거
전사
새끼 잡아 죽여.
창조하는 법이지.
야, 이 거미 녀석아. 전령을 먹었으면. 와, 저게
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놈들을 몰아내지. 혼자서라도 말이야.
아랫무빙 일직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식자 먹잇감이 되지.
<laughs> 아프지 이 녀석아. 아니 왜 마지막 마무리 Q를 자꾸 못 맞추냐 나?
간수가 전사가 돼야 할 때도 있지.
아이고, 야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되냐.
제압되었습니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데려가려고 했는데
성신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리타임 당해버렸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쓰는 거야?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제리타임에 당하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날 존경하지 않는 자는
넌 그거 해라. 나는 미드 밀러 간다.
한 명 자르고 그냥 바론에서 교전 열고 싶은데. 아, 플래시 있을 때 제리 잡아야 해서. 오이, 존냐 잘 썼고 잘 빨았다 이거. 역으로 플래시백이 좋은데? 내려와. 와, 살아서 다행이다 니코야. 내가 E를 잘못 써서 땅바닥에다 썼어. 너한테 줘야 하는데. 어씨, 화면 돌아가는 거 공 실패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도와줄게. 안 도와줘도 되니 혹시? 오케이. 쉴드로 도와드렸어요. 제리 제리. 아니 씨, 앨리스 존나 세네.
괴물이다.
제리 다음 템 가행 간다 쟤.
제압되었습니다.
에반데? 다 잘리는 그림인데 이거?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놈들을 몰아내지.
이쪽으로 이쪽으로.
혼자서라도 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울지도 못하면서 시끄럽게 죽기만.
아이, 혼자 점멸 두 번 쓰네 그냥. 나 텔포 없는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맞는 말만 할 테니
텔포 없다니까 왜 다 들어갔어 얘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세긴 하네 갈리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 제기랄 놈의 챔프. 또 그냥 벽 넘어서 그냥 자기 혼자 도망가는? 용해야의 용. 바론보다 더 중요해 지금 우리에게 4대지용은. 상대처럼 특히나 암살하는 애들이 있을 경우에는 더더욱. 또 무엇보다 크산테 형이 지금 4대지용을 원하신다. 어?
적을 처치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리 노플이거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G요.
모든 발권을 포효하라.
아, CS. 뭐야, 제이스 너도 막 그렇게 잘 먹진 않았네? 아니네, 잘 먹네. 와, 느낌 개없네. 맞고 나서 이쓰기 뭐야? 마나 체력 둘 다 버리기. 레전드.
퍼스트 블러드.
Nice bottom. 좋아요. 아프지 너도. 아, 미안. 아프다. 어, 개 아프다. 어, 개 아프다. 아, 뼈 나갔어. 아, 잠깐 타임 타임.
스승이었지.
인생은 아픈 거야. 롤에서 인생을 배웠다. 아, 야, 개 아프네 진짜. 왜 이렇게 QE 잘 쏘냐? 아니 포탑님, 왜 제이스가 계속 때리는데 안 때려줘요? 우리 포탑 뭐해? 때려줘. 아, 개 아파. 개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닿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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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어떻게 몇 궁이야? 야, 말이 돼? 야, 아니, 야, 여기에 있었, 야, 여기 있었는데 어떻게 이게 벽궁이 돼? 말이 안 되고 말이 왔네요. Good? 그러네요. 말이 왔네요. <laughs>
내가 바로 선봉대다.
와, 야, 잘한다 얘. 야, Q도 무빙으로 피했어. 근데 마지막에 실수하셨네?
간수가
실수했더니만 비에고가 왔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뭐하냐? 미안. 그만 때려다오. 아.
여기서 내 역사를 쓰리라.
왜 다 맞아? 제이스라서 확실히 마순팔이 엄청 안 쌓이긴 하네요. 비에고 위치를 좀 알고 싶은데. 비에고 top인가 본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! 넌 뭐니 뽀빠야? 아니 빠빠야. 이 오데스 빠빠야. 너 뭐하는 놈이야 이거? 에? 니 혼자 채굴하니? <laughs> 아 진짜 씹 게이다. 어? 야 제이스야, 선템 판금 뭐야? 아 진짜 쌉게이 그냥. K. 난 진짜 게이라서 그렇게 가도 되지만 제이스는 게이가 아니잖아. 어? 아케인에서 그 여자랑 어? 그 뭐시냐 어? 다 하잖아. 너 게이 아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이스 노플? 인탑 나도 신어버려. 바로 그냥 게이라고 말하는 상대 카피. 왜? 난 진짜 게이니까. 한 칸만 뜯게 해다오. 한 칸만 더 뜯게 해다오. 제이스야. 누구세요? 니네 둘이서는 2대1 그냥 가능할 것 같은데? 어?
학살 중입니다.
어? 까비. 이게 안 맞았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항복은 약자들의 단어다.
뭐야? 아니 이런 귀여운 9레벨 카타리나가? 너 이거 뒤로 탄 거 방금 탈 거 아니야?
익살 중입니다.
아! 아 이런 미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시체 넘어갔다. 도망가자. 아 이거 잡고 싶은데 이즈리얼 건방진데 너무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난 그냥 탱크야. 밀고 들어가. 어? 스포도 안 나온 1코어도 안 나온 어? 이 원딜 주제 어딜 산테형 앞을 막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2쿨 3초 2초 1초. 어우 야 CS가 Q 한방에 지워졌네. 어? 아 진짜 뽀삐 이러면 용 우리 거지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아니 막 앞비전 제끼네. 아니 이거 얘네들이 지금 어? 아 좀 그건데 굉장히 건방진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. 아 뭐야 왜 슬로우야. 이 새끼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
나는 죽더라도 니네는 다 죽는 거야. 뭐 하세요?
트리플 킬!
좀 빼야겠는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?
우리가 나눈 경험에 감사함을 느끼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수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요 밑으로 도망갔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앙 직원 이 새끼야.
Double kill.
Good boy.
날 존경하지 않는 자들.
막타! 를 못 쳤네. 머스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